그러나 용들이여, 너희들의 고전적인 낭만과 봄의 대소사시가 가득한 세계에 전해라. 다크 카카오 쿠키라는 담대한 자가 비스트를 세상에서 사라지게 했다고 전해라. 결의와 품위가 살아 숨쉬던 그 시대에 함께 힘을 모아 싸웠노라고 전해라. 어찌하겠는가, 용들이여! 나와 함께 마지막 싸움을 준비하겠느냐?
방금 주인의 말 대단하지 않았어? 뭐? 주인? 언제부터 저자를 주인이라고 생각했었어? 끝나지 않을 우리 싸움을 종결시켜준 이후로. <laughs> 하긴 저자 덕분에 우리가 다시 한 몸이 될 수 있었지. 몇천 년간 갈라져 있었는데 말이야. 그건 그렇고 아무래도 다크 카카오 쿠키가 뭔가 깨달은 것 같지? 그러게. 이제 검이 떨릴 일은 없을지도. 그런데 주인이 목숨을 걸겠다고 하는데 그럼 우리도 사라져버리는 거 아니야? 싸우다 죽는 것만큼 멋있는 게 어딨어. 오히려 내 꿈이었다. 너랑은 도통 승부가 안 나니까 말이다. 좋아. 그럼 다시 돌아가자. 잠깐! 이번 싸움은 무승부지? 그렇지? 그래. 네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라고.
네 모습이 예전과는 바뀌었구나.
모든 두려움은 사라졌다. 오히려 너의 두려움을 알았지.
뭐?
고치에서 수행을 하다가 멋대로 찢겨져 도중에 포기해야만 했던 자기 자신에 대한 연민, 태초의 선지자로서 부여받았던 권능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불안, 자기가 겪은 고통을 다른 이에게도 똑같이 겪게 해야겠다는 미성숙함.
이 위대한 비스트에게 어찌 그런 망발을.
네가 만든 모든 것이 뿌옇고 하얗고 희미하기만 한 세계에서 내 이름 일곱 글자는 똑똑히 기억하게 해주겠다. 나는 그냥 쿠키가 아니라 다크 카카오 쿠키다!